허리가 많이 아파요.
어, 언제부터 그렇게 아팠어요?
아니, 오 년 전에 있죠.
네.
수술을 해가 뼈를 세 개 박았거든요.
아, 수술을 해가지고 뼈를 세 개를 박았다고요?
뼈가 아니라 그 뭐야, 쇠.
스템? 아, 예.
쇠 세 개 박았는데 하도 아파서 서울대 갔더니 저기 뭐야, 이렇게 그거 하니까 수술을 또 해야 된대요.
네. 수술을 또 해야 된다고? 예.
응, 그래서 저기 뭐야, 시, 십일월 달에 계약, 예약을 해놨어요. 그 십일월 달 안에는 없대, 할 자리가.
아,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달에 지금 수술 예약을 해 놓으셨다고?
왜? 예, 예, 예.
아프셔가지고. 자, 어떻게 아픈지 좀, 아픈 걸 좀 한번 설명해 줘 보세요, 저한테.
아니, 그냥 이렇게 막, 저게 뭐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음.
뭐 구부리고 다니 걷는 것도
이렇게
한번 걷는 거 좀 보여줘 봐요.
보여드려. 걷는 것도 제대로 못 걸어요.
어,
바지를 이렇게 또 자꾸 바지가 내려왔네.
어, 옷, 옷이 다 내려가네. 옷, 옷이 다 내려가, 바지가.
큰일 날 뻔했네.
허리띠 빌려줄까? 허리띠?
아니, 허리띠가 없어.
아프시니까.
벨트 하고 다니는데 벨트를 놓은 거야.
야,
벨트 저, 그,
그래 걸어봐 좀 걷는 것도요. 저.
같이. 아, 힘이 한 개도 없네, 걷는 게. 아, 저 나가서 한번 걸어봐요, 나가서.
아주 그래갖고 나가서 고통스러워갖고 몇 발짝 걷다 또 안
예. 어, 조금만 한번 걸어봐요. 요거 금방, 금방 좋아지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몸을 쭉 한번. 야, 저쪽으로 쭉 걸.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둘이 친구분이세요? 음. 그러니까는 수술을 하셨고, 이번에 또 수술을 하려고, 무릎도 다 했고,
네. 무릎도 두 개 다 했고 하여튼 못 먹었네. 그게 입맛 없어 못 먹었고요. 영양실조래요.
어, 음식도 잘 못 먹고, 어,
그러니까 요새 내가 데리고 다니면서 좀 먹으니까 조금 지금 살 붙은 거야.
어,
이래, 이렇게 걷다가 이나마도 못 걸어.
어, 지금 이거, 이것도 지금 되게 걷기 힘드니까 지금, 어, 힘들어서.
예.
자, 제가, 어, 사모님도 같이 배우셔.
아파서.
왜 그러냐면 이 사모님이 아무래도 아프게 되면 기억력이 더 떨어져요.
맞아. 난, 난 뇌경색 몇 번 온 사람이야.
사람이, 아,
근데 지금은 멀쩡해.
음, 그거, 그 뇌경색이 온 것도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면 좋아지게 하는지 방법이 다 있거든.
네.
되게 쉬우니까 그걸 배우셔가지고 스스로 관리하시는 거야.
네, 네. 네.
그래서 서로 친구분들끼리 서로 가르쳐주고 배우고 하면 되니까 한번 다시 한번.
음. 네.
비 온다, 비 온다.
영, 영상이 다 나오는 거지.
아이고, 우리 사모님 로또 맞았어. 이따 좋아지면은 누나 동생이야, 누나 동생. 좋아졌어. 금방 좋아져. 선생님 좀 괜찮아지죠? 계속 걸을 수, 걸을 수 좋, 좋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아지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야.
네.
자, 여기 앉으세요. 어디가 제일 불편하죠?
허리지 일단은.
허리, 그 다음에 무릎은?
허리도 무릎은 문제가 아니라 또 어, 어깨가 또 그렇게 아프다.
무릎은 뭐 수술 뭐 여기가 있지 어깨가 막
어깨가 어떠신데?
어깨가 그냥 이렇게 아파서 있지 뭐
여기 뭐 힘줄이 없댄대 병원에서.
어,
한쪽이 힘줄이 아예 없댄대. 그것도 수술을 해야 된대.
예. 어, 그러면 뭐 이거 들거나 하는 것도
병원에서는. 못 들어 한쪽은.
요만큼뿐이 못 올려.
그것밖에?
예.
오른쪽은?
오른쪽은 괜찮아.
오른쪽은 괜찮고 지금 왼쪽이 안 되시는 거네. 자, 다시 한번 왼쪽.
아, 힘줄이 없다 소리는 처음 들었어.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되게 쉬운 거야. 자, 우리 사모님은 지금 오른쪽은 괜찮은데 지금 왼쪽이 불편하시잖아. 그럼 아까 제가 설명, 설명드린 것처럼 어디를 반대를, 반대로 해가지고 오른쪽을 요렇게, 요렇게.
반대로. 어.
자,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음, 조금 그렇지. 살을.
자, 살을 살짝 요렇게.
예.
살 꺼죽 있잖아. 꺼죽을 살짝 요렇게 조금씩 이렇게 늘려, 늘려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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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네.
우리 사모님이 못하시니까는 <clears throat> 자, 이분이 지금 왼쪽이 불편하니까 제가 어디를 관리하라고 알려드리죠?
네. 오른쪽이요.
오른쪽 반대쪽을, 반대쪽을.
네.
나 처음에는 이거 하게 되면은 되게 아파하는데 나중에 지금 사모님 아파요, 안 아파요?
이거 하는 거 아프냐?
안 아파요.
예?
안 아파.
아까는 아파했잖아.
예.
예? 그 이제 아픈 게 사라지게 되면은 왼쪽이 서서히 풀리는 거야. 이렇게 배워가지고 서로 배워가지고 서로 해주는 거야. 내가 하기도 하고 친구가 해주기도 하고.
네.
거기가 지금 합곡이라는 자리거든.
음.
지금 이제 이 사모님이 아프니까 친구분이 해가지고 합곡에다가 딱 이렇게 합곡을 관리, 이 합곡을 관리해주게 되면은 이 손이 편해지는 거야. 항상 반대쪽. 내가 왼쪽이 불편하니까 오른쪽으로. 오른쪽이 불편하면은 왼쪽.
왼쪽.
모르면 양쪽 다 하면 돼.
<laughs> 예.
그치?
저도 이렇게 했어요.
그치. 다 하잖아. 이렇게 배워가지고 스스로 하시는 거야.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제가 제 혼자서 할 수 있어.
예.
이분은 나이가 팔십. 저분은 나이가 팔십이야.
계속해.
내가 모르니까.
자, 해봐봐. 아니야. 우리 사모님 만세, 왼손 만세 해봐봐. 그렇지.
많이 올라가지?
이제 또 손이 올라가기 시작하잖아.
많이 올라가.
이해가셨죠? 요 짧은 소-, 시간 동안 친구분이 이렇게 도와줬는데 이렇게 좋아지게 되면은 하루에 한, 한 시간 정도 투자를 하게 되면은 너무너무 많이 좋아져.
아, 이걸 여기를요?
거기도 해주고 아까 제가
여기.
어.
여기, 여기 해주라고 했잖아. 응?
그냥, 그냥 뭐 이거 기구 없이 그냥 해요.
예, 그럼요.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무지외반이 너무나 많이 심하게 와 있어. 이렇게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파고, 이렇게 들어가 버리게 되면 지금 엄지발가락이 완전히 돌아서 버렸잖아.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게 되면 못 걷습니다. 못 걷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몸이 앞으로 자꾸 기울어 버려.
예? 이거 몸이 이렇게 자꾸 앞으로 기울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이거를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냐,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 이거 돌아와야 되거든. 이게 이렇게 달라붙어 버리면요, 몸이 앞으로 자꾸, 지금 몸이 앞으로 자꾸 기울죠. 예? 병원 갔더니 자꾸 수술하자고 하고 그렇게 될 텐데, 이거를 어떻게 하게 되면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 돼. 자, 한번 왼쪽 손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렇지. 올라가기 시작하잖아. 자, 걸어보세요. 완전히 달라졌을 거예요. 많이 달라졌을 거야. 일어나는 게 완전히 다르죠? 신발 똑바로 신으시고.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오른쪽, 엄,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완전히 돌아가 있어. 그 돌아가 있는 거를 돌려,
아마 수술도 했을 걸 옛날에 이거.
아, 무지외반 수술 하셨구나.
근데 저는 이쪽이 아니라 왼, 네.
응.
오른쪽. 그래서 나도 이런 거 못 신거든요.
응, 응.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난 맞춰 신어 난.
응, 응. 자, 저로 아까처럼 쭉 가봐요.
걸어.
쫙 펴졌죠?
똑바로 하고 걸어.
어떤 것 같아요? 많이 펴졌잖아, 허리가.
약간
예.
배를 내밀고 어깨를 이렇게 펴.
그게 안 되는 것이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돌아갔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걸 돌려놔야지. 그걸 정상으로 돌려놔야지 이분이 허리가 서요. 잠깐만, 차 온다, 차 온다. 가자, 가자. 처음보다는, 예.
네, 조금
뭐 수술 같은 거 하지 않고 혈자리 몇 군데 혈자리 배워가지고 딱 관리해가지고 지금,
십일월 달까지 한번 관리를
지금 가볍게 한 거야. 가볍게 집중적으로 한 거 아니고.
이게 또 다 드러나네 지금.
다시 한번 쭉 가봐요.
살짝만.
자, 이쪽으로. 지금 현재 아까하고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아니, 찔러주긴 했어도 걷는 걸 편하네.
예. 다리 힘도 지금 많이 좀 생긴 것 같아.
한쪽으로 찌그러지지 말고 똑바로 붙여. 이쪽으로 좀 얘 찌그러지잖아. 이쪽으로 좀 찌그러져서 이렇게 안 하고.
예, 예.
조절 안 되나 보지 그렇게?
되죠? 되게 할 수 있지. 지금 현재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너무 많이 휘어가지고 그, 그 애가 지금 저 몸을 저렇게 만들고 있거든요.
아,
허리가 되게 아프다고 했잖아요.
네.
무릎도 아프다고 했잖아요. 지금 허리 아프지 가서 물어봐봐요. 허리가 아까 허리가
지금 걷는데 허리는 안 아파? 아파?
아까하고 비교하면 어때요? 아픈 것이?
조금 시원하긴 걸- 걸으면서 느낌을 보란 말이야.
예, 저, 자, 저기 들어가 보세요. 그렇지. 틀리잖아 이제.
아까보다 훨씬 많이 걷는.
예, 완전히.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다 손은 반대 손에 문제가 있는 거고, 반대 손.
아니 근데 거- 의문스러운 거는 뭐 힘, 힘줄?
예.
힘줄이 아예 없다고.
아이, 거짓말이야 그거. 믿지 마요.
난 나도 태어나서 그런 소리는 처음 들어봤어.
많이 써먹은 힘줄은 없는데 이 지탱해주는
아이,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많이 써, 힘, 힘줄을 써먹었다고 해서 힘줄이 사라지는 게 어디서 그런 건 없어요. 거기로 걸로 가는 혈들이 막혀가지고 충분히 거기서 가서 적혈구라든가 이런 혈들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공급하지 못함으로 해서 발생한 문제지 무슨 힘줄이 사라지고 그런 거예요.
수술 안 해봤. 그러니까 난 태어나서 그 소리 처음 들었어.
녹아, 녹았다고 다 녹았다고.
자,
병원에서 그랬나 봐.
자, 자꾸 트림 나오잖아요. 이분이 지금 현재 그렇지 계속 이게 나오고 있잖아.
오,
이게 나가줘야 되거든.
음,
좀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저게 나가게 되면은 어깨가 더 올라가는 거야.
음.
예? 자,
얼굴도 좀 편안해 보이시네.
그럼 걷고 여, 여기를 맨날 이걸 해줘야 또 저거 되는 거야?
예, 그거 그렇지. 아까 누르는 거, 그렇지, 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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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조금씩만 서로 도와주면 돼. 우리 사모님은 이 사모님 도와주시고, 이 사모님은 서로.
아이 나 도와줄 거 없어 얘만.
어, 아유, 그래도 마음이 참 예쁘시네.
<laughs> 역시 작은 고추가 매워. 역시 <laughs> 큰 고추 너무 싱거워.
이- 이거는 내가 해도 되고.
그러니까 본인이 해도 되고.
그렇죠. 예.
안 돼, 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분들이 지금 그렇지. 이분이 음식들이 계속 역류를 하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못 먹는가. 이따가 음식 많이 먹게 될 거예요. 음. 여기 뚫리면은 막 음식을 먹게 돼요.
뭐 맛없대요. 못 먹어 아예.
아니요.
오죽하면 영양실조가 걸렸어.
어, 그러니까는 그게 막힌 거를 지금 침구에 뚫고 있잖아. 저렇게 뚫어주게 되면은 막힌 것들이 뚫리, 그렇지. 막 나오잖아, 뭐가.
<laughs>
그렇지. 그것이 뚫려야 돼. 지금 얘가 가가지고 일 초에 일조 번의 파동을 일으키니까 이게 뚫리는 거거든. 그렇지. 자, 식도 있는데 특히 여기 식도에 이렇게 쭉 식도 라인 따라 가지고 위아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게 되면 계속 트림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따가 음식을 평상시 먹는 게 두세 배 이상은 먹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회복이 굉장히 빨라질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절로 맥힌다 이거지 밥도.
그렇죠. 당연한 거지. 막혀 있는 것이 뚫리고 있는 현상이니까. 자, 자, 제가 지금 현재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 중에서 허리가, 허리가 제일 아픈 분이 지금 현재 이 부분이란 말이야.
네.
근데 이분이 허리가 아파. 그리고 또 올해 또 수술하신다고요? 십일월 달에? 뭐 수술하시는 거죠? 허리?
허리 여기 저게 쇠가 지금 세 개 박아져 있거든요.
아, 허리에 지금 세, 세, 쇠가 세 개 박아져 있다고?
예. 근데 한 네다섯 개 더 해갖고 이제 좀 내가 자꾸 구부러진다고 그랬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아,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구부러지니까 전방전이.
초음파를 보니까 척추잖아요.
예. 예.
이렇게 한 세 가닥은 쇠를 박아서 탄탄해.
아, 세기를 받아가지고.
응. 그럼 이거 그 위에가 말하자면 벽돌 쌓으면 무너진 거 있죠?
아, 우르르 무너진 것처럼 휘어져 있구나.
그림을 보니까 무너졌어요. 예.
어.
그리고 또 위에는 또 괜찮고.
그래. 맨 위에는 괜찮고.
어.
그러니까 그 구부러진 거를 그걸 다시 또 이제 쇠를 박아갖고 또 했다 이거예요.
네. 묶어서 쇠를 박아가지고. 예. 자, 그러니까는 쇠를, 그러니까는 그 어려운 걸 왜 해?
굉장히 어렵대 이게.
쇠를 박는 방법이 있지만,
그러니까 서울대학병원에서 했는데 다른 개인 병원에 저기 정형외과 가서 찍은 거거든요.
네.
근데 그분도 꼭 서울대학병원 가서 해라.
자, 그러니까는 우리는 서울대학 병원 근처에 있으니까는 우리, 우리가 한 대로 한번 해봐봐. 그러니까는 거기다가 끄지 마, 그거를 쇠를 박는 방법도 있고, 쇠를 박지 않고 발바닥을 관리하는 방법이 있어.
음.
쇠를 박는 방법이 있지만 발바닥을 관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발바닥을 관리하는 위치가, 발바닥을 관리하는 위치가 여기 보면은 요 용천이라는 위치를 관리해 줘야 되는 거야.
그것도 조심해.
용천이라는 위치를 관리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뇌라고 보거든. 대뇌. 소, 마, 여기는 뇌야. 뇌에서 자꾸 네 몸이 구부러지고 있으면 펴라 하고서 명령을, 얘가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뇌를 관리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를 심장이라고 보거든요. 심장. 뭐 이분 심장도 좋고 다 좋지만 이분 같은 경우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면은 어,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너무 지금 휘어 들어와 있는 거야. 그거를 어떻게 펼 수 있을 것이냐. 그걸 펴주게 되면은, 잘 들으세요. 제가 항상 강의, 제가 영상 보시게 되면 설명을 할 텐데, 엄지발가락이, 엄지발가락이 이런 식으로 휘어 있잖아요. 그럼 반드시 사람 몸은 이렇게 휘게 돼 있어요.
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안으로 밀려 들어가게 되면은 반드시 사람 몸은 이렇게 휘게 돼 있어.
얘 손가락 좀 봐봐봐.
자, 잘 들으세요. 엄지발가락이 말려 들어가잖아. 그러면 엄지, 엄지손가락이 튀어나오게 돼 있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관리를 해야 될 것이 손도 아니고 허리도 아니고 거기다 쇠를 박는 것도 아니고 거기다 뭐 하는 거야? 어, 엄지발가락 이걸 이게 안으로 말려 들어간 거를 어떻게 필 것이냐. 이걸 강제로 피는 것이 아니라 혈들을 이게 막혀서 발생하는 문제 여기다, 여기다 계속 관리를 해주게 되면 얘가 펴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다시 말씀드릴게, 아까 이분 같은 경우 엄지발가락이 너무나 심각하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었어. 이거 얘가 말려 들어간다는 얘기는 얘만 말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얘가 새끼발가락이 이렇게 안으로 또 밀고 들어가게 돼 있어. 새끼발가락이 안으로 밀고 들어가게 되면 어깨는 무지무지 아픕니다. 어, 어깨는 숨쉬기도 힘들 만큼 아파요. 자, 이거는 과학이야. 이런 게 과학이야. 다시 말씀드릴게. 엄지발가락이 안으로 밀려 들어가게 되면은 새끼발가락도 밖에서 밀게끔 돼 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삼각형 딱 거짓말처럼 발을 삼각형으로 만들어 버려. 그러면은 사람 몸은 발가락이 이렇게 펴져 있어야 되는데, 발가락이 이렇게 펴져 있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말려 들어오니까는 몸은 어떻게 돼? 앞으로 이렇게 딱 기울게 돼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러고서 조금만 걷게 되면 자꾸 이렇게 앉게끔 되고, 왜? 앞, 이렇게 앞으로 몸을 기우는 걸 보고 전방전이증이라고 하거든. 이 전방전이증 걸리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쇠를 박는 것이 아니라 발바닥 이 부분, 용천이라는 부분이 관리가 돼, 돼, 돼가지고 얘가 더 이상 안으로 말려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어줘야 돼. 그 다음에 얘, 얘는 이제 요거는 무릎이거든요. 이 자리가 무슨, 무슨 자리라고요? 무릎. 요 무릎이 이따가 걸어보시게 되면 놀라울 정도로 바뀔 거야. 무릎. 여기도 무릎이야. 여기는, 여기는 안쪽 무릎이고 여기는 바깥쪽 무릎이야. 자, 이렇게 안쪽 무릎, 바깥쪽 무릎 해가지고 무릎을, 무릎이 이 휘는 거를 탁 펴주게 되면 허리가 탁 펴지는 거야.
그렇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를 무릎을 딱 힘을 줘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펴지기 시작하면서 허리가 펴지는 거야. 사람이 구겨질 때는 이런 식으로 구겨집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어디가 막혀서 발생하는 문제냐면 발바닥이 막혀서 발생하는 문제니까 발바닥 막힌 거를 풀어주게 되면 이분이 걸을 때 어떻게 걷는지 보고 허리 아픈 것이 얼마만큼 더 아픈지 덜 아픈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고. 사진만.
정말?
당연히 뛰어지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빨리 걸을 수 있네, 뛰고.
차, 차, 스톱. 그렇지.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안 아파?
안 아파요. 조금 아픈데 이제 걷게 되면 걸으면서 익숙해져요. 걸으면서 좀 아프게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자, 한번. 어휴, 이제 키가 원래 키로 다 돌아왔네.
난 항상 발바닥이 이렇게 두근거리면서 저리다고 했어.
예, 저거, 저거 하면서 그냥 바로 없어지는 거예요. 저 혈자리들을 관리하게 되면 즉시 없어지는데 그걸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발바닥 관리할 생각을 안 하거든.
응. 나는 쉽게 할 수 있, 가르쳐 주시네.
우리 사모님은 금방 좋아지지. 자, 사모님 한번 뛰어봐. 그렇지. <laughs> 완전히 바뀌었잖아. 스톱. 어휴, 막 빨리 걸을 수도 있네. 이야, 잘 뛰네. 아마 숨차고 그런 것도 많이 좀 편해졌을 거예요. 그렇지. 트림이 계속 나와줘야지.
들어가 보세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주 눈에 보여요.
네. 눈에 보이죠?
네, 네.
그러니까 특히 지금 아까 트림을 막 계속 했잖아.
네. 맞아. 어.
트림 계속 하면서 이게 가스가 빠져, 여기 이거 빠져나가면 이따가 한번 음식 한번 먹어봐요.
한 숟갈만 먹어도 체해.
막 먹게 돼 있어. 그래서 여기 식도를 풀어줘야 되거든. 아까 식도 푸는 거 이렇게 이렇게 푸는 거 보셨을 거야. 그 몇 번 풀어주고 나면 싹 없어져. 그러면 잘 먹게 돼.
응.
그러면 영양실조 안 걸려. 지금 저분 영양실조 걸려 있거든.
오, 세상에.
못 먹어가지고. 제가 보기엔 돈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laughs> 음식이 안 넘어가니까.
뭐 아니 안 들어가니까 못 먹는 거예요.
예. 마침 이렇게 친구가 좋은 분이 계셔가지고, 자, 뛰고 그러니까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좋죠.
좋고 말고. 난 얘 죽을 줄 알았다니까 오죽하면 내가 처음 볼 때.
어, 어, 몇 년지기 친구?
한 삼십 년 지기.
삼십 년, 아이고야. 자, 이제 우리 사모님 이야기 사연 한번 들어보자.
저는요 크게 다가오는 건 없어도 걸음 걸을 때도 정상적이고 옛날엔 다, 다리가 좁은 높은 신발 신고 그랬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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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젊었을 때.
네, 근데 이제 아니 <laughs> 그거는 치우고 근데 뭐야 공- 동사무소 하는 일을 내 뇌경색 왔다 그랬잖아요.
이뻤으니까. 음. 음, 네네네네.
그래서 일도 못 하고 이제 너무 심심해서 빗자리 지내는 거 그걸 많이 걸어요.
음.
그거는 걷다 보니까 남들은 여기가 나오는데 나는 지금도 보세요.
그렇지. 많이 걷지.
여기가
올려봐서. 어, 알았어. 아하. 여기, 얘가 일로 안으로 들어가고, 나 알겠어요.
이게 좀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예, 예, 예.
무슨 말인지. 음, 음.
그래갖고 아파서 운동화를 못 신었어요. 그래서 성수동에 왜 신발 맞추는데 거기서 맞춰만 신었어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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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음,
근데 요즘 그래도 좋아져서 큰 거 신으니까 몇 발짝 걷지 또 못 걸어.
음,
그 신발 신으면 괜찮아.
음. 그러니까 우리 사모님은 제일 큰 문제가 요 놈이 지금 이렇게 푹 튀어나와가지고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맨날 이거 좀 주물르고 이렇게 하고 그래도 어
방법이 되게 쉬워. 자, 여기 잠깐만 설명해 드릴게. 알았어, 뭐가 문제인지. 저 사모님은, 친구분은 이게, 자, 이분은 절대로 다 허리 무릎 잘 아프기 어려운 분이야.
허리 안 아파요.
이분은 발가락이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허리 무릎이 어지간해서 오축에서 떨어졌는데 허리가 안 아파.
그렇죠. 발가락이
이런 분들은 그래요.
아유, 좋겠다.
어, 근데 이분이 이제 건강하게 잘 살아왔는데 여기서 지금 딱 요놈이, 요놈이 지금 밀려 들어오는 거야.
예, 네, 네.
요놈이, 요놈이 밀려 들어오면서 여기가 툭 튀어나왔어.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 통증도 여기, 여기가 이제 아픈 거야, 말아서.
그래. 네. 자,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여기다 우리가 납작이라고 하거든. 요렇게 납작한 놈이 있어. 요렇게, 요, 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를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딱딱 붙여놓잖아.
예.
그러면 얘가 붓기가 싹 빠지면서 이, 이 붓기가 빠져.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붓기가 빠져야 되는 거야. 이 붓기가 빠졌어. 그랬더니 어떤 신발을 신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상황이 될 겁니다.
음. 그럼 이, 이 자체가.
예? 얘가 혈을 돌게 하는 거야.
아,
얘가 뭐 통증을 없애거나 하는 것이 아니고 막힌 혈을
음. 제처럼 이렇게 해주고 누르고 그러는 건 안 해도 그냥 그것만 붙이면.
그냥 거, 걸어다니는 거야. 그렇게 해놓고 걸어다니는 거야.
음.
자, 그리고 우리 사모님은 왼쪽은 괜찮으신데 오른쪽이 문제가 있는 거네.
네, 네, 네.
오른쪽만? 에이, 이런 나이롱을 봤나.
이쪽은, 이쪽도 이렇게 나왔어도 거긴 안 아픈데 여기가 아파요.
아, 이쪽도 시작했네. 이쪽도 시작했네. 어, 그러니까 여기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도 시작을 했어.
시작하네. 양쪽을 다 했거든.
예, 시작을 했으니까는 뭐야, 더 이상 진행 못하게 해버려야지.
음.
그러면 얘가 붓기가 싹 빠집니다. 왜 붓기가 빠지냐면은 혈들이 막힌 혈들이 뚫기 시작하면서 돌기 시작하면.
네.
그래서 우리 사모님이 아까 걷기도 어려운 판에 허리가 자꾸 휘는 판에 지금 뛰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상태로 바뀌는 거예요.
그 나이 뭐 발톱도 이뻤었는데 이제 늘 나이 먹으니까 이 발톱도 이렇게 되고 이, 이상하잖아요.
음. 뭐 지금도 애기 발톱 이쁜데 확 깨물고 싶다.
<laughs> 지금도 이 어, 어머머머.
<laughs>
뛰는 거는 맨날 뛸 수 있어요.
아주 관리가 잘 돼 있는데,
많이 올리지 잘 뛰어요. 집에서. 근데 기운이 없을 뿐이지.
음, 기운 없는 거는 너무 쉬워요.
이, 이거 뭐야, 고관절.
예, 예,
고관절이 와서 걸음도 제대로 못 걸었었는데, 근데 허리나, 남들이 허리부터 아프다는데 난 허리는 안 아프면서 여 히프 쪽이 아파요.
예. 음. 오, 자, 친구 와봐, 친구. 친구하고 같이 걸어봐, 이제. 친구하고 같이.
나야 허리
<laughs> 아유, 둘이 잘 걷네.
자,
요거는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더 편해집니다.
그럼 이거 붙인 거 그걸 맨날 해서 다시 뭘 붙여요?
예, 그러니까 떼었다 붙였다 떼었다 붙였다 테이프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니까.
테이프, 테이프 해가지고. 야, 내일 저기 테이블 좀 앞에 공연하신다니까 거기나 구경.
요? 우리 사모님 한번 소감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아까하고는 얼굴이 많이 달라.
예, 조금 편해지고 허리가 펴지는 기분이에요.
예. 예. 자, 그거를 덮일 수가 있거든. 어?